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8월 19일 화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미국과 우크라이나, 러시아 3자 회담 경계와 파월 연준 회장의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경계감 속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0.08% 하락 마감, 나스닥은 0.03% 상승 마감, S&P 500은 0.01% 하락하였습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 러시아 3자 회담과 미국 연준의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보합권에서 좁은 폭으로 등락한 끝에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회담한 데 이어서 주요 유럽 정상들과 함께 회담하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종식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에 뉴욕 증시는 회담 결과를 토대로 미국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정상의 3자 회담이 성사될지 기다리면서 신중 모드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트럼프와 젤렌스키는 이날 미국 백악관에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트럼프는 회담 후 영토 문제 등 민감한 사안은 3자 회담에서 논의할 것이라며 영토 교환 가능성과 우크라이나 안전보장 방안 등도 논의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가능한 한 빠르게 3자 회담을 시도할 것이라며 젤렌스키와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어떤 합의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뒤이어 트럼프와 유럽 주요국 정상이 함께한 회담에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우선 휴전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고 우크라이나 안전보장 방안도 논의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날 새로운 결정이 나온 것은 없습니다. 네, 나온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젤렌스키가 3자 회담을 희망한다고 밝힌 만큼 푸틴의 결정에 따라 3자 회담이 성사될 가능성은 생겨났습니다. 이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지원하기 위해 영국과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핀란드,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 유럽연합 EU의 행정수반이 모두 백악관에 집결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볼 때 이번 회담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결정적 분수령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주에는 월마트와 타깃 등 주요 유통업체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관세 영향을 직접 받는 업계인 만큼 관세 불확실성이 실물 경제에 어떻게 전이되는지 가늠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총 1조 달러 이상 애플은 0.30% 하락, 마이크로소프트 MS도 0.59% 하락, 엔비디아는 투자사의 목표가 상향, 월가의 유명 투자사 캔터 피츠제럴드가 AI 특수를 이유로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기존의 200달러에서 240달러로 상향 조정하면서 엔비디아는 0.86% 상승, 알파벳은 0.20% 하락, 아마존은 0.20% 상승, 메타는 2.27% 하락하였습니다. 제약회사 노보노디스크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대사 이상 관련 지방 간염 치료제로도 FDA 미국 식품의약청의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에 주가가 3%대에 올랐습니다. 반도체도 엔비디아가 0.86% 상승하고 대부분 반도체들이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0.41% 상승한 5776.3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AMD는 0.77% 하락했고 인텔은 미국 정부가 지분을 10% 취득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3.66% 하락했습니다. 반면에 다른 마이크론, 대만, TSMC, 퀄컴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는 테슬라가 판매 감소를 만회하기 위해 전기차를 구입하는 소비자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는 소식에 1.39% 상승하면서 335.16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리비안도 1.39% 상승, 루시드는 가격 변화가 없었습니다. 유럽 증시는 미국과 우크라이나 정상회담을 앞두고 관망세 속 혼조를 보였습니다. 독일, 프랑스는 하락했고 영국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난항 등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WTI는 63.42달러 0.99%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금값은 달러 강세 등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온스당 3378.00달러 0.1% 하락하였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3177.28포인트 1.50% 하락하였습니다. 미국의 관세 압박 속에 외국인이 5,410억을 순매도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웅진이 상조업체 프리드라이프 인수 효과에 따른 2분기 호실적에 신고가를 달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특강은 2분기 실적 호조에 급등하였습니다. 성은 또한 2분기 호실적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전날에 이어서 이날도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코스맥스 BTI도 2분기 호실적에 상승하였습니다. 코스닥은 798.05포인트 2.11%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푸드엘이 2분기 호실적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정원엔시스는 경영권 분쟁소송 피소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G2G 바이오는 면역 억제제 개발 국책과제 성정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로라는 2분기 호실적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삼양컴텍은 어제 신규 상장주인데요. 전투용 장갑 및 항공기 부품 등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이거 하나 오타가 났네요. 116.10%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타콤미디어는 2분기 흑자 전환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케이프는 조선기자재 테마 상승 속에 2분기 실적 호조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케어랩스 또한 2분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 소식에 상승하였고 다산네트웍스도 2분기 흑자 전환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셀바이 휴먼텍, 알톤도 2분기 호실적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카드게임이 미국 현지 품절 대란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비나텍은 전력수요 급증 시대 속에 슈퍼캐패시티 부각 전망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DXVX는 자회사 에빅스젠이 차세대 약물 전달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아래 소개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